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구 절입니다. 예수의 공로로만 들어가는 나라라는 제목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애굽과 가나안 중간에 광야라는 곳에서 사십 년을 삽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한 그 한 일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섬기는 것 외에는 없어요. 여러분들 예수 믿고 구원받고 거듭난 후에 하는 것 딱 하나뿐이 없어요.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가기 전에 이 교회라고 하는 광야 생활, 신광야 생활을 하는 곳으로 옮겨놓으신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 섬기는 일뿐이 없어요. 예배하는 거 하나님 섬기는 거고, 희생드리는 거 예배 섬기는 거고요. 절기 지키는 거 하나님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 섬기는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로의 손에서부터 끌어내시는 거, 다른 말로는 마귀의 손에서 공식적으로 우리를 끌어내버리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로 광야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희생을 드리며 하나님께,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시는 이유, 죄 용서받고 거듭나게 하시는 이유가 이거 아닌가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희생드리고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려고 하나님께서 불러내신 거 아닌가요? 근데 광야 생활을 한다 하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다시 광야를 벗어나 가는 걸 보게 됩니다. 모세에게 계명을 줘서 안식일에는 광야로 나가지 마라. 항상 그 위에는 그 구름 기둥이 있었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만나를 가지려고, 만나는 토요일 날, 그러니까 금요일이죠. 금요일 날 잔뜩 가면 이, 이틀치를 얻어, 얻어도 그 주사를 하나도 벌레가 안 납니다. 근데 그걸 어기고 안식일 날 광야로 가서 뭐 얻을까 했던 사람들은 안식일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함으로 결과론적으로 광야에서 다 멸절되는 모습을 봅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내가 언약 안에 거하나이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한다는 것이 바로 우리를 지금 구원하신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희생드리고 절기를 지키기 위한 것들입니다. 출애굽을 한 기념이 유월절과 무교절입니다. 문인방 문설주에 피를 바름으로 유월절과 무교절이, 그리고 발효되지 않은 떡을 가지고 나옵니다. 그래서 무교절이 되는 거고 유월절이 되는 것입니다. 내 공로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스라엘 민족 공로 하나도 없어요. 출애굽할 때 다만 한 가지를 갖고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 안에 거했고 하나님 약속 안에 거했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여서 순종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죽음의 재앙, 저주의 재앙이 물러갈 수 있는, 우리도 인생적으로 보라, 바라보면 아무것도 약, 장점이 없어요. 약점투성이에요. 단점과 모순투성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언약 안에, 약속 안에, 말씀 안에 있기에 순종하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애굽, 애굽의 장자를 치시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이 빨리 나왔죠. 급히 나오는 바람에 발효되지 않냐, 쉽게 말하면 누룩 들어가지 않은 그냥 밀가루 반죽만 개가지고 나온 겁니다. 그것을 대대로 기억하면 여러분들 성찬 때 먹는 그, 그 동그란 그 빵이 뭐냐면 누룩 안 들어가 있는 떡입니다. 그렇게 만든 거예요. 누룩 안 집어넣어가지고 만든 겁니다. 누룩 많이 집어넣으면요, 어떻게 되냐면 카스테라 보시면 됩니다. 카스테라는 요거만한 거 그냥 이렇게 <laughs> 커지잖아요. 그 뭐죠, 또 도넛 같은 거 보면 애기 손가락처럼 가는 거 집어넣는데 막 이렇게 두껍게 되는 게 그 저거 다 저거 집어 이스트 집어넣어서 하는 거거든요. 거기서 하나님께서 대대로 기념하라 가지고 안식일을 추가하시고 맥추절, 초실절을 추가하시고 나팔절을 추가하시고 대속죄일을 정하셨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서 초막에서 한 것처럼 초장절, 수장절을 지키도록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칠 대 절기가 있는 이유가 출애굽을 하면서 생긴 것들입니다. 광야에서 순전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그분의 말씀, 그분을 섬기고 그분에게 희생드리고 그분의 하신 일, 그것을 기념하는 거예요. 감사하며 기념하는 거예요. 여러분, 절기를 지킨다는 게 뭐냐면 그분이 하신 것을 기념하는 거거든요. 그분이 출애굽할 때 장자를 멸하셨다. 유월절과 무교절. 와! 그래서 우리가 나올 때 발효되지 않는 떡을 가지고 나왔어. 그리고 그들이 광야에서 텐트를 치면서 초막에서 살았어. 초막절을 지키며 그렇게 하나님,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여러분들 모든 것에 감사하면요, 버릴 게 없어요. 왜냐하면 내 영혼을 윤택하게 할 수 있는 것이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섬겼고 희생을 드렸고 절기를 지킨 거거든요. 그래서 뭐냐면 이것은요, 애굽에서 있던 삶이 아니에요. 애굽에서 있던 삶이 아니라 전혀 새로운 생활, 새로운 하나님의 계시에 의해서 그 말씀과 언약에 의해서 순종하는 삶이에요. 대단히 힘듭니다. 대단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있으면 그냥 물 흘러가는 대로 그대로 하면 됩니다. 그런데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들어와서 하나님이 주신 법, 하나님이 주신 언약, 계명 따라 순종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힘든 거예요. 이게 새로운 생활이에요. 천국 생활의 일원입니다. 광야 생활은요, 애굽 생활의 방식을 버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들의 그 생활 방식 중에서 그런 모습들을 발견합니다. 우리 옛사람 버려, 벗어버리는 예표를 지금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애굽의 중간에 광야에서 뭐라는 거서 사십 년 동안 훈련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예수 말씀으로 나의 옛사람을 벗어버리리라. 자꾸 벗어야 됩니다. 있는 상태에서 입으면 안 돼요. 입은 거 먼저 벗고 예수로 옷 입지 않으면 안 돼요. 광야 생활하면서도 하나님의 계명을 안 지키고 그분이 섬기는 일에 대하여 실패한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습니다. 지금 사우디아라비아 그 근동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건널 수 있는 것이 다른 데는 삼천 미터가 다 넘는답니다. 깊이가, 물 깊이가, 홍해 거기가. 근데 그 지역만 한 천 미터가 안 된대요. 잠수부들이 사우디아라비아 그, 그 정부한테 허락을 맡아서 잠수부들이 들어갔더니 뭐가 있냐면 그 애굽 사람들이 썼던 그 마, 마차바퀴, 마차바퀴가 튕그러진 것들이 거기 물속에 있어가지고 저기가 붙어가지고요, 이렇게 있는 것들이 많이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그쪽에다 양쪽에다 돌 기둥을 세워놨는데 그것이 그 사우디아라비아 쪽에 있는 걸 세워놨다가 눕혀가지고 바다 쪽에다 던져놨고, 그것이 실제라고 그러면 곤란하거든. 실제라고 하면 곤란하고 성경이 맞는 거가 되거든. 그러니까 해놨고 저쪽 그, 그 반대쪽 출애굽할 적에 건너왔던 그곳에 아직도 세워있고 그 기둥이. 계명을 안 지킨 사람들이 광야에서 다 멸절당했습니다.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적용해봐야 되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지금 세상에서 하나님의 천국 가기 전에 지금 신광야 시대라고 교회 생활, 영적 생활을 하고 있어요. 출애굽해서도 하나님께 희생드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무시하고 절기를 범한 자들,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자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그곳은요, 조금만 파봐도요, 뼈다구들이 발견되고요, 그 문장들, 이스라엘 문장 특이하거든요. 이게 예, 그 촛대 문장, 뭐 그런 문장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 뼈다구들 너무 많이 발견되고, 그들이 썼던 뭐 그, 그 뭐죠? 그 맷돌을, 우리는 이런 맷돌이 아니라 거기는 네모난 돌에다가 동그란 그 돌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는 겁니다. 그게 맷돌이거든요. 그 맷돌들이 많이 발견되는 곳이 사우디아라비아 그쪽인데, 거기는 시내산이라고 한 그곳은 사우디아라비아 뭐가 지키고 있냐면 특수부대가 딱 지키고 있습니다. 철조망을 딱 해가지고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게.
근데요, 광야 생활에서 실패한 사람들, 영적 생활 실패한 사람들은 다 거기서 저주받아 죽어갑니다. 하나님의 사십 년 동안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죠. 낮 온도 많이 올라가면 오십 도 이상 올라가죠. 밤 온도 영하로 떨어져 버립니다. 못 견딥니다. 만나를 주시고, 광야에서 먹을 게 뭐가 있나요? 만나 주시고, 가장 고기 중에 최고의 고기를 뭐냐면 메추라기 고기랍니다. 메추라기. 여러분, 우리나라 말에 꽁 대신 닭이란 말을 하죠. 왜 그럴까요? 닭고기 열 마리를 주면 꽁 한 마리의 반쪽을 잘라준다는 거 아니에요. 닭 열 마리를 가져오면 꽁 반을 잘라가지고 준다는 거 아니에요. 그만큼 좀 맛있는 고기 꽁이거든요. 그래서 꽁 대신 닭 끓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그거 우려낸 물이 얼마나 맛있고 좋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저 육개, 육개장, 닭게장 그러잖아요. 닭뼈닭으로 국물 내가지고 하는 거 맛있거든요. 목마르니까 반석에서 물 내주시지. 이게 다 비유거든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는 하나님, 예수께서 살찌고 피 흘리셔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반석에서 물을 내셔서 영원한 생명수를 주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예표기도 합니다. 그것을 경험하고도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들, 여러분 신약시대 때 성도들이 성령 체험하고 그거 잊어버린 사람들이요, 회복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 이것, 이것입니다. 구약 성경만 자, 자세히 읽어봐도 하나님이 어떤 이렇게 묻어두셨구나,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이적과 표적을 본 자들이 원불교를 딱 해버리니까, 원망하고 불평불만하고 교만하고 의심해버리니까 광야에서 멸절시킨 것처럼 지금 우리 많은 성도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하면서 다시 타락한 사람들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오직 믿음 있는 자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오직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예수의 공로로 힘입은 자만 천국 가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예표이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이고 오백 년이 지나요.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다음에 무려 오백 년 후에 민족이 돼서 들어가는 땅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인식도 못했을 수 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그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인식을 못했을지라도 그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처음으로 들어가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보좌 우편이 있는 나라. 이제는 우리도 그 뒤를 따라갈 수 있도록 예수 믿는 믿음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구원받는 구원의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 이거를 백만 시간을 했을지라도 일 퍼센트라도 자기 의를 집어넣으면 안 돼요. 오직 믿음, 한 번 더 하면 오직 믿음으로 나는 천국 간다. 이것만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그 길, 하나님의 그, 그 길, 천국 갈 수 있는 그 길을 예수께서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우린 그 길을 따라가는 자들이에요. 아브라함의 자손들, 애굽을 떠나서 하나의 민족을 이루었고 그 민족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사십 년, 말이 사십 년이죠. 한 세대 이상이 바뀐 거거든요. 한 세대를 삼십 년으로 잡는데 한 세대 이상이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열두 살 이하짜리, 열두 살짜리가 이제 열두 살 이하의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이 오십오 세 중년 이상이 된, 그때 당시에는 보통 이제 할아버지가 돼 있을 때입니다. 오십 세면 보통 조혼을 했으니까 그 사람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겁니다. 신앙생활 성공한 사람들, 믿음생활 성공한 사람들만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가는 것입니다. 때가 되어 예수께서 이 땅에 나타나십니다. 이천 년 전에. 우리는요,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침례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거거든요. 세상과 단절되는 방법이 침례입니다. 침례가 그만큼 중요한 게 바로 거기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를 거치면서 침례받아 전 민족적 침례를 받았다고 표현합니다. 그 침례받음으로 인해서 어디가 끊어져? 애굽이 끊어지는 거예요. 내가 침례받음으로 세상이 끊어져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에게 들어 광야로 들어와서 이제부터 뭐 하는 거냐면 순종과 그 계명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드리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게 힘든 거예요. 사십 년이니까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육체에 있는 동안입니다. 육체에 있는 동안에 훈련하시는 거예요. 더욱더 빛날 건 더욱더 거룩해지고, 금을 일곱 번 단련한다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것입니다. 금인데 찌꺼기가 있어. 그러니까 한번 또, 지금은 한 번에 딱 하면요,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금이 나온답니다. 지금은. 근데 예전엔 그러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단련하는 거야. 자꾸 불, 자꾸 도안에다 지금 불을 계속 때리면 찌꺼기가 생깁니다. 찌꺼기 건져내고 새 것 만들고 새 것 일곱 번 단련하면 그것이 정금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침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연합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 가기 위한 예비 장소에 있는 거예요. 교회. 거기가 뭐냐면 신광야 시대. 요한이 침례를 외칩니다. 메타노이테를 외칩니다. 요한의 침례는 마치 홍해를 건너는 것 같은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거기서 회개하고 그리스도께 들어와라. 마침내 저 하늘로 가는 그 길, 우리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지금 광야길, 아주 척박하고 힘들고 어렵고 불뱀도 있고 전갈도 있고 그런 곳을 어떤 데는 덥고 어떤 데는 추워서 덜덜 떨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과 상황과 처지를 경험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들입니다.
거기서 하늘 가는 길, 그것이 열리는 것입니다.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외칩니다. 이 외친 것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 수천 년 동안 계속 진행해 오다가 이제, 이제 가까이 가까이 진행해 오셨다. 그 말씀과 같습니다. 성경은요, 사람이 그 사람의 천년이 하나님에게는 하루 같고, 하나님의 하루가 사, 하나님에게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루가 사람에게는 천년과 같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만년 해봤자 얼마 안 되는 거예요. 성경적인 나이로 보면 이제 천년에서 육천 년에서 한 만 년 사이 되니까 지구 나이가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매우 가깝게 왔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으시려고 예수께서 진격해 오신 것은, 그리고 그 나라 상속하신 것은 아주 가깝게 오신다는 그런 증거이기도 합니다. 구원받은 우리 입장에서는 더디죠. 왜 이렇게 늦어? 지루해 보이고 하루도 힘들어 죽겠는데 라고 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믿음 지켜라. 너 광야 생활에서 그 나라, 그 나라를 이스라엘 민족이 뭐냐면 제비뽑기로 나누잖아요. 제비뽑기로 나누면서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들이 준비해야 될 것이 많이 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내가 이 땅 줄게. 너 후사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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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채우려고 하나님께서는 그 재림의 날을 아주 더디게 늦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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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미루시는 이유는 뭐냐면 천국이 비었거든요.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천국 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전주한들교회 이동희 목사님이라고 선교하시는 그 제가 전에 있던 바울 선교회 그 목사님이 그러시더군요. 천국은 초만 원이 되어도 좋은데 지옥은 텅텅 비어라 라고 하면서 글을 쓸 적에 너무나 감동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 천국은 초만 원이어도 된다. 그러나 지옥은 텅텅 비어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 말씀에서 천국에 더 많은 영혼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돼서 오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뜻이 있다는 겁니다. 천국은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어요. 얼마든지 누구든, 누구, 누구든지 예수를 내 구세주 내 하나님으로 고백한다면 구원받은 것입니다. 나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친척과 자식과 주위에 있는 친구들도 구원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기다리고 계세요. 그때를, 딱 그때를. 예수 이전에 많은 선지자들이 있었지만 메시아의 나타남에 대해서 말해, 말을, 말은 했어요. 근데 천국이 가까웠다라는 말은 침례 요한이 처음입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 때부터는 천국을 침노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주 이걸 직설적으로 침노한다 이 뜻은 뭐냐면 국경선을 넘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거 뭐냐면 다급하게 문을 두드린다는 뜻이에요. 다급하게 문을 빡 두드리는 거예요. 이제까지 무, 무관심하고 전혀 예상치 못했던 그런 곳이 있었다는 거죠. 천국에 대해서 세례 요한을 통하여 듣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걸 받으셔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라고 말을 쓰면서 다급하게 구하고 다급하게 찾고 다급하게 그것을 가려고 하는 자들에게 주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으로 향하던 자들이 갑자기 회개의 전도를 받고, 그러니까 요한의 전도를 받고 회개하기 시작하고 천국문을 두드리는 시초가 세례 요한부터 시작이 됩니다. 누구든지 천국에 가고자 하는 사람들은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억지로 가기 싫은데 억지로 등 떠밀려서 그런 사람은 이제는 받아, 받아주지 않습니다. 원하는 자가 구하고 구하고 찾고 찾고 두들기고 두들기고 본인의 의지로 밀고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침노하는 거예요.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국경선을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마치 멕시코 그 국경에, 미국과 멕시코 국경에 멕시코 사람들, 중남미 사람들 그거 넘어오려고요. 그 사막이에요. 사막이거든요. 그 중간이 사막인데요. 이거 넘어오려면요, 얼마나 많이 거기서 목말라서 죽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선교회가 있어요. 그 먼저 물, 사막에다 물 갖다 두는 선교회가 또 따로 있어요. <laughs> 미국에는. 그래가지고 월경하는 사람들, 넘어오는 사람들, 담 넘어오는 사람들한테 물 주고, 밤에 너무 춥거든요. 그러니까 옷들도 중간중간에다가 이제 비닐봉다리에서 던져놔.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막 던져놔. 그러면 와가지고 그거 입고라도 막 덜덜덜 밤엔 춥거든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침노하는 자에게 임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무슨 일을 이루려 할 때 침노하세요. 애쓰고 힘쓰고 간절. 그래서 예수님이 문을 두들겨라. 열릴 때까지 두들겨라. 막 침노하는 거거든요. 구하고 구하고 찾고 찾고 내 현실화 될 때까지 구하고 구하고 찾고 찾아라 라고 말씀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쌍둥이를 가졌어요. 뱃속에서 두 태아가 싸웁니다. 근데 아우가 형을 이기네. 복중에 두 민족이 있다고 하시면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거라고 예언을 합니다. 뱃속에 있을 때 아우가 형을 이기는 걸 보시고 하나님은 야곱을 장자로 삼으신 것 같아요.
둘의 성품은 완전히 틀려요. 에서는, 에서는 들 사람이에요. 털도 많이 나 있고, 그러니까 그, 그쪽 사람들, 중동 사람들이요, 이 팔에다가요, 팔이 털이 얼마나 긴지 머리카락처럼 깁니다. 근데 개미를 놓으면 개미가 못 지나가. 가슴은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걷다 요즘에 그 챌린지 하는 게 있잖아요. 그 털 뽑는 거, 이거 딱 붙여가지고 쫙 뜯으면, 으아! 그 털 뽑히는 거, 그거 때문에 그거 하는 거 있어요. 근데 에서는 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막 털도 막, 막 이렇게 수염이 크거든요. 막 이러거든요. 근데 그 반면에 야곱은 털도 없고 맨, 맨질맨질해요. 맨질맨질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유순해요. 그리고 늘 엄마, 엄마 치마 하나 붙들고 있고, 요지, 요리하는 거 좋아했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뱃속에서는 동생이 형을 이기더니 태어나서는요, 형이 장자권을 뺏어버리잖아요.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겼다고 성경은 말씀을 창세기에. 그런데 야곱은 그렇지 않았어요. 내가 굶을지언정 이 팥죽 한 그릇, 한 그릇을 내가 먹어서 내가 배불러야 하는데 이거 내가 굶을지언정 내가 형에게 주고 장자권으로 합법적으로 내가 사겠어. 하나님은 이걸 보시는 거예요. 장자권이 죽 한 그릇보다 더 귀하다는 것을 야곱은 알았어요. 아버지 이삭이 장자의 축복을 받을 때도 그 축복을 받아내기 위해서 아주 야곱은요 필사적입니다. 에서는 사냥, 야 알았어요. 내가 가가지고 사냥해가지고 별미를 갖다 드릴게요. 에서는 사냥해서 잡은 것들을요 아버지가 가져와서 자기 공로로 축복받으려고 한다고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에서는 자기 공로로 축복받으려는 사람이에요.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 세상에 자기 공로로 구원받으려고 자기 공로로 뭐 하려는 사람이 너무 많아. 야곱은 아니요. 처음부터 엄마 도움 받습니다. 음식? 그것도 엄마부터 받습니다. 그리고 축복받을 땐 형의 옷을 입고 양털 뒤집어 쓰고 에서 이름으로 축복받습니다. 야곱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것만 합니다. 야곱, 야곱은 하나도 없어요. 야곱은 엄마가 해준 음식, 엄마가 어드바이스를 다 합니다. 끝없이 합니다. 양, 형의 옷 입고 양털, 양털을 손에다 더덕더덕 붙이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붙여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털 많은 사람이 털을 숨길 수 없으니까 그냥 막 양털을 갖다 풀을 치는지 뭐 했는지 뭐 붙여놓고 양, 양털을 갖다 부, 더덕더덕 붙인 것 같아요. 야곱 것 하나도 없어요. 이삭이 축복하기 전에 먹고자 했던 그 별미도 어머니가 요리해 준 것이고, 장자의 축복받을 때도 집안에 있는 양털로 몸을 꾸미고 에서 이름, 형 이름으로 축복을 받아버린다는 사실이죠.
에서와 야곱 사이의 축복, 이 축복이요. 이삭의 축복을 받으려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영적인 의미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라. 한번 따라합니다. 내 공로는 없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한다.
내 공로는 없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한다.
첫 번째, 첫 번째. 에서와 야곱의 그 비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거룩함을 받는 자는 자기 공로가 아니라는 거죠. 야곱 보세요. 자기 공로 아니에요. 어머니가 해주는 거. 형의 이름으로 양털 몸에 더덕더덕 붙이고 형 옷 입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려면 순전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 그걸 먹고 마셔야 된다는 그런 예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는 거예요. 리브가 말해준, 리브가가 마련해준 별미를 가지고 아버지에게 가듯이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만 그 나라 들어가는 자입니다. 이삭이 이런 말을 합니다. 음성은 야곱인데 손은 에서 손이라는 거예요. 난 이 말씀을 보고 눈물이 막 아주 눈물이 핑 도는 게 뭐냐면, 나는 그대로 나인데 예수를 옷 입으셨다고 하나님이 나를 용, 용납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도 변하지 않은 것 같은데. 우리 할 수 있는 것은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만 하세요. 예수의 보혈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 말씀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예수 이름과 예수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의 나라 가는 자지 내 공로와 내 의로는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그대로인데 예수께서 예수 옷 입히심으로 인해서 내가 거듭났어요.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십시다. 다른 거 기도하지 마시고요. 나 예수 이름 주셨고 예수 공로 주셨으니 나 예수로 옷 입혀주세요. 하나님의 의, 예수의 의로 내, 내게 덮어주세요. 성령께서 역사해달라고 다 같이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